사십 번. 그죠? 이제 이게 뭔가요? 한번 보십시다. 보십시다. 어, 원천징수 의무자가, 원천징수 의무자가 부당해고 기간의 급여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는 법원의 판결 내용을 이해하면서 근로소득이 아닌 기타소득으로 과다 원천징수하고 신고 납부한 경우 원천징수 납부 불성실 과세는 적용하지 않고요. 근로소득을 기타소득으로 지급명세서를 제출했습니다. 안 했으니까 가산세. 이건 또 굉장히 옛날 건데도 중요하네요. 여러분 일단 칠판이요. 어떤 이 A라는 법인에서 갑이 했는데 이게 이제 부당해고로 소송을 걸어요. 부당해고입니다. 아이고야. 이게 부당해고라서 여러분 그럼 이 건에 대해서 그쵸? 이제 판결이 나온 거예요. 부당해고면 다시 나중에 이 기간 다 줘야 돼요. 여러분 그죠? 부당해고 하니까 모르겠어요. 어, 저희 집 앞에 강남 사거리에 지금도 어떤 분이 철탑 위에 계세요. 어, 두 달째 계시는데 그렇죠? 이십 년 전에 그냥 부당해고를 당했다고 주장하시고요. 노조 때문에. 음, 자기가 이제 정년이 지났는데요. 며칠 전에 저보다 두 살 위인 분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복직을 해달라. 며칠만이라도 다니다 명예회복을 하고 하겠다. 다만 그 부당해고가 되면 이 며칠 있다 퇴직하지만 그럼 이십 년치 급여를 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내 하나는 곧 죽지만 그동안 힘든 걸 보상하기 위해서 부당해고를 회사가 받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법원을 통해서 부당행위가 부당해고로 인정이 되면 되는데 아마 법원에서 졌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도 뭐 그냥 철탑에 올라 계시는데 볼 때마다 안쓰러워 죽겠어요. 근데 법원에서 부당해고다 되면 그 기간에 대한 다 준다고 해요. 근데 이건 근로소득이에요. 근로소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오 년치 부당해고다 그러면 오 년치를 주면 다 이게 연말정산을 다 하셔야 돼요. 연말정산에서 갖다 내야 되거든요. 갖다 내야 되는데 회사가 이것도 납득이 안 가네. 이 부당해고 준 거를 기타소득으로 했대. 기타소득. 자, 혹시 모르죠? 뭐 세금이 어떤 게 싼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게 싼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죠? 어쨌든 기타소득에 따른 세금을 냈죠. 항상 세금에는 납부불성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세금을 적게 내면 때리는데, 그죠? 여러분 감 잡으셨죠? 기타류에서 낸 세금만큼은 납부가 된 거잖아. 원래는 근로소득으로 세금을 내야 되지만 원천징수가 기타류에서 낸 것도 여러분 납부는 된 거라고요. 제발.
근데 국세청은 기타로 들어왔지 납부, 근로가 들어온 게 아니니까 근로소득으로는 납부가 안 됐다고 전액을 납부불성실. 제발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당하는 사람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서로 간에. 돈이라는 건 돈이잖아. 냈잖아. 그러니까 낸 거는 퉁 쳐줘야 된다는 거죠. 조세심판원 퉁 쳐줘. 쳐줘. 낸 거잖아. 낸 거만큼은 납부불성실이 아니고요. 다만 지급명세서는 기타로 낸 건 잘못된 거죠. 근로로 냈어야죠. 그래서 이건 지급명세서 불성실과세는 당연히 얻어맞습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소득 종류를 달리해서 신고한 건 지급명세서 과세는 맞고 달리해도 납부는 된 거라는 일관된 조세심판원의 해석입니다.